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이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아멘. 환난을 당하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을 어, 너무 끔찍한 환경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수렁에 빠져서 물에 빠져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지만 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간절히 탄원하면서 부르짖는 그런 기도를 하죠. 그리고 그를 괴롭히는 자들에 대하여서 하나님 생명책에서 그의 이름을 지워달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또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막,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 다윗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구원하심에 대하여서 찬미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자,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탄원하는 시, 처음에는 나의 처지를 어, 하나님 앞에 일일이 나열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함으로 나로, 나로 하여금 이 어려운 상황들을 어, 벗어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구하는 거죠. 그리고 문제의 근원이 되는 것들에 대하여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 어렵게 하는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시리라 믿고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그런 순서로 우리의 기도의 어떤 패턴이 이렇게 어 정리가 되어지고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결론 부분에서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구원과 회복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또 반드시 이 모든 어려운 가운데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의 고난과 아픔과 슬픔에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인내하면서 응답이 올 때까지 말이죠. 그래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나는 오직 가난하고 슬프다. 네, 가난한 것은 뭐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이 가난하다. 영적으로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조금도 부유할 수 없고 조금도 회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기도가 어, 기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적 갈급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요, 나로 하여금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는 분이요, 하나님께서 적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주만이. 그래서 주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고 더욱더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심령이 영적으로 가난하여 주님 앞에 겸비하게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길 축복합니다. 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모든 것 살펴보니 위대하다. 네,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지 아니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집중될 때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행하여 주신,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서 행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자, 찬양과 감사를 드릴 때 형식을 넘어서서 진심으로 드리는 다윗의 모습을 또 그 다음 그리고 있어요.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뻐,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형식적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황소가 아니라, 황소를 드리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황소가 값이 얼만데요, 그죠? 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각을 떠서 드리는 것도 정성이죠. 그러나 그 드림보다도, 물질적인 어떤 것들 드림보다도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서 신뢰하고 또 구원하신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기뻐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 사실 더 복되다라는 것이죠. 둘 다 잘하면 좋죠. 물질을 올려드리는 것도 좋고 마음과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정말 좋은 일이지요. 자, 그렇게 해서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옆에 주위에 있는 곤고한 사람들, 고통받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회복을 보고 정말 기뻐하는 일. 기뻐할 수밖에 없죠. 옆에 있는 사람이 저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유가 뭐야? 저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가 저렇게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이유가 뭐야? 아, 그 중심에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상황도 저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겨내는구나. 환경이 바뀐 게 아니라 마음이 바뀐 거죠. 환경은 그대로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이 주의 성령 안에서 변화된 것이죠. 마음이 바뀌고 보니 모든 것이 다 새로워지는 거죠. 해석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사람 한 사람의 변화가 공동체의 많은 곤고한 영혼들에게 기쁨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를 말미암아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신다. 궁핍한 자, 결핍한 자, 네, 그 모든 그 그 심령이 가난한 자, 네, 이런 자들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로 궁핍한 자들의 소리를 들으신다. 우리의 연약한 자, 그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자의 그 부르짖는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결코 우리를 멸시하는 분이 아니하시다. 그러니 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그래서 모든 삼라만상의 모든 만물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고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선포하는 겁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과 자연들이 다 그 하나님을 찬미한다. 하나님이 시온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로 소유를 삼으리로다. 아멘. 결국은 마지막은 뭐예요? 시온의 회복입니다. 예배의 회복이죠. 그래서 빼앗겼던, 다윗이 빼앗겼던 성전과 성소의 예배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과 통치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지금은 현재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쫓겨가고 억울한 일을 당하여서 죽음의 위기에 있지만 하나님께 의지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그를 복권시켜 주시는데, 바로 복권의 가장 중심이 뭐예요? 예루살렘 성소의 예배예요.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 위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를 치셨지만 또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심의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회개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 붙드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 네, 왕의 후손들이 또 믿음의 후손들이 이 믿음을 상속하는 거죠. 이 예배를 상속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름을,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그 이름, 네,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바라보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주의 백성 가운데 살리로다. 오늘 우리가 다윗을 바라보면서 온갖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잃지 않고 신앙을 잃지 않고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을 지킨 모습 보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마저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떠났던 예루살렘의 성소의 예배가 회복되듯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회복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그 신앙이 여러분들의 다음 세대까지 거룩한 영향력으로 끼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확신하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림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신앙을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주셔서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주께서 공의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환난의 근심거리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예배자로 성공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전히 변화된 모습으로 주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구원과 회복을, 회복의 확신을 주셨으니 우리도 그 믿음 붙들고 예 참된 그 예배자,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나가는 예배자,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이 좋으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간증하고 또 대를 이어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